안녕하세요, 박대표입니다. 휴림로봇 주가가 최근에 보시면요, 5,000원대에서 약간 정체되는 모습입니다. 근데 많이 올랐죠? 현재가를 보시면요, 왼쪽 상단에 나옵니다. 250일 기준으로 밑에서 320%가 올랐습니다. 그리고 위에서는 30% 하한가만 맞은 겁니다. 10배 정도 차이가 나죠. 300% 오르고 30배 빠졌다. 30% 빠졌다. 지금으로서 만약에 휴림로봇이 변동성을 나타낸다면 상방 가능성이 클까요? 하방 가능성이 클까요? 이건 누가 보더라도 확률상 하방 가능성이 큽니다. 그만큼 많이 올랐다는 얘기입니다. 주식은 여러분 많이 오르게 되면요, 일단 부담이 됩니다. 가장 큰 호재는 싸다는 거고 가장 큰 악재는 비싸졌다는 겁니다. 물론 그 기준이 애매모호하긴 합니다. 차트를 보시면요, 급등이 나온 이후에 20을 깨고 내려갔죠. 이럴 때 상당히 난감합니다. 개인들은 판단이 잘 안 씁니다. 이 구간 원래대로라면 팔았어야 되는 거죠. 그죠? 깨고 내려갔습니다. 중요한 거는 여기서 서서히 이평선들이 이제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이격이 많이 벌어져 있었는데, 그죠? 이렇게 되면 조만간 상당히 큰 변동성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지금은 약간 정체기긴 한데 이럴 때 미리 여러분 대응 전략을 준비해 놔야 됩니다. 방향이 과연 어디로 튈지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주봉 정말 많이 오르지 않았습니까? 7,800원대, 600원대, 7,600원대까지 갔습니다. 정말 많이 올랐어요. 근데 올라간 것도 보시면은요, 물론 매집한 세력이 있긴 합니다. 이 강하게 매집을 했죠. 매집 세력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뭡니까? 개인들의 포모의 심리가 반영이 된 거죠. 개인들이 이렇게 싼 종목 좋아하지 않습니까? 로봇 종목 중에서도 급등이 나왔습니다. 세 번째는 뭐죠? 이 공매도 때문에 그렇습니다. 공매도 때려놨었는데 숏 커버하다 스퀴즈가 나왔습니다. 시장가로 산 거죠. 주가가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 공매도는요, 문제가 있습니다. 올라갈 땐 좋은데 내려갈 땐 급락이에요. 시세를 왜곡을 시킵니다. 급등 급락이 나오죠. 왜 이런 패턴이 나오느냐? 에코프로입니다. 이거 예전에 유명한 그 공매도 종목인데 기관하고 외국인이 공매도였다가 숏 커버 스퀴즈를 바꿨습니다. 시장가로 산 거죠. 300% 올랐다 급락합니다. 중요한 거는 급등 급락이 나왔는데 에코프로는 살 필요가 없었죠. 추세가 내려가고 있었기 때문에. 휴림은 다릅니다. 굉장히 오랜만에 반등이 크게 나왔고 단기간에 많이 올랐다는 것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것 뿐입니다. 여기도 한번 나왔죠? 이 월봉상으로 보잖아요. 박스권입니다. 한 2,000원에서 7,000원 전후까지. 근데 이거 12,000원까지 왜 올라갔을까요?
물론 재료가 나온 것도 있지만 숏 스퀴즈 때문에 이렇게 급등이 나왔습니다. 바로 빠져버리죠. 이런 겁니다. 그만큼 숏 스퀴즈가 나왔을 때는 물량을 정리해야 된다는 겁니다. 지금 빠지는 것도 그런 원인이 있다고 봐야 되겠죠? 과연 여기서 밑으로 깨고 더 내려갈 건지 아니면 반등이 나올 건지 아니면 횡보할 건지 굉장히 중요한 구간입니다. 시나리오를 짜서 미리 대응을 해야 돼요. 조만간 상당히 큰 변동성이 나올 겁니다. 최근에 수급 동향 한번 보시면요. 그 전에 휴림 보시면은요. 중요한 내용이 있죠. 대주주가 갖고 있는 비중이 6%밖에 안 되고 이름을 여러 번 바꿨습니다. 보통 이런 종목도 특징이 있죠. 이름을 바꿨다? 왜 바꿨을까요? 뭔가 세력의 노림수가 있는 겁니다. 이름을 많이 바뀌는 기업들은 여러분 크게 좋은 기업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적자 기업이거나 실적이 별로 안 좋은데 세력들이 주가를 띄우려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대주주가 6%밖에 안 갖고 있어요. 더군다나 기관 외국인 비중도 적습니다. 그러면 그 많은 물량 누가 갖고 있을까요? 개인 큰손입니다. 개인 큰손의 물량을 들고 있는 종목이에요. 예전부터 유명했던 종목입니다. 이거는 여러분 차트를 봐도 알 수 있습니다. 연봉을 보시면요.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매집한 흔적이 나오지 않습니까? 한 20년 가까이 됩니다. 이거는 누가 의도를 갖고 매집을 했다는 얘기죠. 아니면 이렇게 차트가 나올 수가 없어요. 박스권이. 여기를 벗어나지 못하면서 매집을 했습니다. 개인 큰손의 물량을 두고 있다는 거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기관 외국인 동향 보시면은요. 이 외국인들이 최근에 들어왔는데 다 팔아버렸죠. 이 외국인들 여러분 굉장히 수상합니다. 지난번까지는 보면은요. 지분이 12%까지 갔거든요. 여기 나옵니다. 10월 중순쯤에 12% 갔다가 한 달 만에 2%까지 떨어졌습니다. 외국인들은 절대로 이렇게 매매하지 않습니다. 한 번 사면요. 주구장창 삽니다. 한 달이고 두 달이고 팔면 계속 팔고. 이거는 외국인이 검은 머리 외국인 가능성이 크다는 얘기입니다. 국적만 미국이지 우리나라 애들이에요. 그리고 얘네들 제가 보기엔 큰손 세력과 한통속입니다. 주가를 인위적으로 뺄라 그래요 지금. 왜? 큰손 세력들 매집에는 여러분 단계가 있습니다. 저가 매수, 구간 매수, 근저보가, 시장가 매수입니다. 지금은 저가 매수 단계입니다. 10월달, 11월달 급등 나왔다가 빠지죠. 개인들의 실망 매물이나 로스 컷, 손절매 물량을 받아먹고 있습니다. 밑에서 받아먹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외국인이 팔고 있어요. 왜? 개인들은 외국인이 팔면 같이 팝니다. 사면 같이 사고. 그 패턴을 이용한 거죠. 큰손 세력들이, 주포 세력들이 물량을 싸게 받으려고 외국인을 활용했다는 얘기입니다. 얘네들이 한통속이라는 얘기예요. 저가 매수 단계입니다. 그리고 또 있죠. 공매도입니다. 만만치 않은 종목이죠. 공매도로. 꾸준히 공매도를 때렸는데 주가는 계속 올랐었죠. 10월달, 11월 초까지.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죠. 숏 커버가 스퀴즈로 바뀌면서 급등이 나왔습니다.
지금 이런 것도 관련 있다고 보시면 돼요. 지금은 다시 공매도가 늘어나고 있죠. 430만 주입니다, 여러분. 일단 큰손 세력들은 1단계 저가 매수 단계입니다. 두 번째, 공매 세력들, 공매도 때리고 있죠. 단계가 바뀝니다. 나중에 매집이 끝나면 저가 매집이 올라가면 그때 팔아야 됩니다. 그리고 숏 커버나 스퀴즈 나올 때도 정리를 해야 되겠죠. 여기에 그리고 검은 머리 외국인도 포함이 됩니다. 개인들이 보통 외국인이 팔면 팔고 사면 사지 않습니까? 바로 그걸 노린 거죠. 노림수가 바로 그겁니다. 일단 최근 이슈에 대한 분석, 차트적인 부분, 대응 전략 리포트 순서로 진행합니다. 리포트에 큰손 세력과 공매 세력들의 매매 전략, 시나리오와 타점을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휴림로봇, 최근에 여러 가지 이슈가 나왔었는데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렇게 훌륭한 기업은 아닙니다. 적자 기업이고, 그리고 대주주 비중이 적고 이름도 여러 번 바꿨다는 거 되게 수상하죠, 이거. 먼저 보시면 SK 인수설 끊임없이 얘기가 나옵니다. 아닌데 누가 퍼뜨리는 걸까요? 당연히 큰손 세력이죠. 주가를 띄워서 개인들을 현혹시키려는 겁니다. SK가 인수할 리가 없죠. 아무런 특별한 기술도 없고 적자 기업인데, 그리고 계열사 부실, 실적도 안 좋다. 내세울 게 별로 없는 기업입니다. 근데 주가는 올랐죠. 오히려 개인들이 근데 이런 종목을 좋아합니다. 제가 PB 15년 펀드 매니저 15년 해봤는데 개인들이 뭐라 그러신지 아십니까? 개인 고객들이 돈이 좀 많으신 분들도 뭐라 그러냐면 저가주를 좋아합니다. 그리고 약간 부실한 종목을 좋아해요. 왜냐면 그런 분들이 뭐라 그러시냐면 회사가 너무 좋으면 주가 많이 안 간다는 겁니다. 틀린 말은 아니거든요. 재무구조가 너무 우량하면 기대감이 너무 크기 때문에 주가 많이 안 간다는 겁니다. 이런 종목들이 터지면 대박이 터진다는 얘기예요. 굉장히 high risk high return이라는 얘기입니다. 수상한 M&A, 불투명한 지배구조. 이거는 제가 블루로 색깔을 바꾸겠습니다. 강조하기 위해서. 다른 뜻이 있는 건 아니군요. 파란색 싫어하시는 분이 많으신데 여기 보시면은요, 이 김지영이라는 사람과 김진우가 있습니다. 김진우는 실질적인 대주주예요. 제이앤리더스는 비상장이고 지배구조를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이 김진우는 김건희 주가 조작과 관련이 돼 있고 코스닥의 여러 종목에 주가 조작과 관련이 돼 있는 인물입니다. 한마디로 꾼이라고 볼 수 있겠죠? 이 친구가 하는 일이 뭐냐? 이거 여러분 제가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이런 종목이 많을 텐데 김진우는 뭘 하는 놈인가 하면요, 먼저 어떤 기업 하나를 인수를 합니다. 이것도 레버리지 써요. 자기 돈 별로 안 들입니다. 그리고 자산을 팔아버리고 CB를 발행합니다. 그 다음에 주가를 띄우죠. 말도 안 되는 썰이나 루머를 퍼뜨립니다. 그리고 차익 실현, 개인들한테 물량을 떠넘깁니다. 돈이 생기면 다시 인수를 하고 CB를 발행하고 자산을 팔아버리고 주가 띄우고 차익 실현하고, 악순환이죠. 개인들만 희생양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여기서 알아야 될 거는 세력들이 주식으로 도는 방법에 두 가지가 있습니다. 가장 일반적인 건 유통시장에서 매집하는 방법이죠.
거래소 코스닥. 두 번째는 뭡니까? 주로 이런 종목들이 많이 쓰는 방법입니다. 발행시장에서 CB를 발행합니다. CB를 잔뜩 들고 있다가 전환시킵니다. 주가 올라갔을 때. 매집은 누가 하고 있는 겁니까? 큰손 세력이 하고 있습니다. 강남의 큰손, 개인 큰손이에요. 그러면 발행시장에 들어온 큰손 말고 김진우, 얘는 뭘 들고 있죠? CB를 왕창 들고 있습니다. 둘의 목적은 한 가지죠. 차익 실현. 이겁니다, 여러분. 개인들한테 물량을 다 떠넘긴다는 얘기예요. 조심해야 됩니다. 인수자금 450억, 여기 바로 나오죠. 750억 써야 되는데 300억만 쓰고 450억 어디 갔습니까? 특정인한테 몰아줬다. 뭐를? CB를. 그 특정인이 누굴까요? 당연히 김진우입니다. 모든 게 얘를 위해 초점을 맞춰져 있어요. 얘가 다 해먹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주가 조작꾼이죠. 저도 뭐 이런 사람들 많이 봤는데, 제가 이제 지점에 있을 때 이런 작전 세력 있지 않습니까? 제가 어렸을 때 대리 때인가 차장 때인가 온 적이 있습니다. 무섭습니다, 얘네들. 얘네들 결국 뭐 조폭이랑도 관련이 있는 거잖아요. 김진우도 조폭이랑 관련이 있습니다. 어깨라 그러죠? 덩치 되게 큰 사람들, 깍두기들, 머리 짧게 자르고 한 서너 명 데리고 옵니다. 그 사람들은 명동 쪽에 사채시장에 있던 사람이었어요. 지금은 이게 강남 쪽으로 옮겨갔습니다. 휴림은 바로 그런 종목입니다. 이 개인 큰손의 물량을 들고 있는 종목이에요. 그리고 MOU는 아무 법적 효력이 없습니다. 물류 자동화. 사진 한 장 달랑 찍고 앞으로 우리 이거 잘해봅시다 이겁니다. 하는 건 실제로 하는지 안 하는지 몰라요. 그리고 자율주행 로봇 기술 시너지, 이것도 MOU죠. 트위니와 또 이렇게 사진 하나 달랑 찍었습니다. 스마트 물류, 자율주행. 최근에 나온 게 또 하나 있죠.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휴림로봇 HTNC와 MOU. 이것도 여러분 보시면 이 플랜카드 나오죠. 자율주행입니다. 이런 식으로 인수설이나 말도 안 되는 MOU를 띄워서 주가를 띄우고 팔아먹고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쉽게 말해서 아시겠습니까? 휴림, SK 인수설 전형적인 방법이죠. 세력들의. 두 번째, 적자 기업입니다. 내세울 게 아무것도 없는 기업, 계열사도 다 부실합니다. 그 다음에 M&A 말씀드렸죠. 제가 플로우를. 지배구조. 누가 실질적인 대장이다? 김진우입니다. 여러분. 이큐셀 인수하는데 450억 어디 갔습니까? 김진우를 위한 CB 매입을 했습니다. 주가 띄우기 위한 정초전이죠. 그리고 MOU, 스마트 물류, 자율주행 로봇 세 군데랑 했죠. 이렇게 이슈를 띄웁니다. 일단 개인 큰손이 충분히 매집을 하고 있고 아직도 매집 중이죠. 두 번째, 김진우 CB를 전환해서 들고 있습니다. 둘의 목적은 마찬가지라고 했습니다. 똑같아요. 차익 실현입니다. 여러분, 희생양이 안 되려면 정확하게 알아야 됩니다.
이 현재가 화면에 보시면요, 다시 빨간색으로 바꿀게요. 이거는 파란색을 워낙 싫어하시는 분이 많으셔갖고 이 항의가 들어옵니다. 왜 파란색으로 하냐고. 호가를 보시면은요, 사자가 훨씬 많죠. 그죠? 사자가 훨씬 많은데 주가는 빠집니다. 무슨 조화죠 이게? 밑에 대놨다는 얘기죠. 마치 사자가 많은 것처럼 보이게 하려고 팔아먹기 위해서. 거꾸로 매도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매도가 많아요. 매수가 적고 반대로 합니다. 얘네들이 자기 거 싸게 사거나 비싸게 팔려고. 이거는 호가를 장난질을 칩니다. 근데 절대로 속일 수 없는 게 있죠. 차트입니다. 차트는 돈이 들어가는 기 때문에 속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차트상에 나타난 기술적 신호와 패턴을 포착하면 이 큰손 세력과 공매 세력, 주포 세력들이죠. 그들의 시나리오와 타점을 짤 수 있습니다. 이 내용을 제가 리포트에 담았어요. 지금 보시면 급등이 나왔다, 처음으로 하락이 나왔습니다. 300% 오르고 30% 빠졌다는 거, 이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주봉상에서 보면은요, 급등이 나왔고 급락이 나왔다. 근데 사실 많이 빠진 거 아니죠. 바로 돌릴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더 밑으로 뺐다 갈 수도 있고, 비중을 좀 늘리거나 50%는 팔고 사는 그런 전략이 나올 수 있습니다. 단기 매매 필요성이 있다는 얘기죠. 왜냐하면 공매도 때문에 올라갈 땐 더 많이 올라가고 내려갈 땐 더 많이 빠집니다. 한 가지만 조심하시면 돼요. 저도 PB 때 보면은 꼭 이렇게 꼭대기 팔고 바닥에 사겠다는 분이 있습니다. 꼭대기 놓치면 바닥에 팔고 바닥에 사는 걸 놓치면 꼭대기 사서 물립니다. 왜? 한 종목으로 대박을 보려고 그러니까 그렇죠. 굉장히 위험한 방법입니다. 주식으로 수익을 본다는 건요, 어떤 의미냐면 제가 PB 때 많이 썼던 비유입니다. 물고기 잡았는데 꼬리부터 머리까지 한 방에 먹다가 가시 목에 걸리면 끝납니다. 살점만 뜯어 드시면 돼요. 이 등뼈 가시라는 건 어떤 리스크냐면 여러분의 수익을 다 토해낼 수 있는 리스크입니다. 꼭대기 사서 바닥에 파는 거죠. 매매 거꾸로 하는 겁니다. 쫓아가 사서 팔고 쫓아가 사서 사고 매매하고 추격 매수 매도. 그래서 수익은 여러분 욕심 부리지 말고 누적으로 쌓아가시는 겁니다. 8%, 12%, 15%, 9% 그러다 뭐 20%, 30%도 먹는 거고, 그게 쌓이면 무섭습니다, 여러분. 종목은 많습니다. 이 점만 유의하시고 대응하시면 돼요. 박 대표가 시나리오도 짜놨습니다. 제가 그랬죠. 이거 박스권이라고. 차트에는 모든 게 나옵니다. 속일 수가 없어요. 한 3년 정도 새롭게 매집이 시작됐죠. 3년의 매집 기간 동안 여러분 최고를 많이 갔을 때가 몇 배입니까? 6배, 7배인가요? 주식은 원칙이 하나 있죠. 매집한 기간이 길어지면 수익은 따라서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12,000원까지 갖다 빠졌죠. 이게 뭐냐? 바로 숏 스퀴즈의 흔적입니다. 찍고 바로 빠져버립니다. 꼬리 달리고. 바로 빠지느냐 올라갔다 빠지느냐 이겁니다, 여러분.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연봉을 보면은요, 의도가 딱 나오죠. 누군가 물량을 틀어쥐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개인들이 많이 갖고 있다면 절대 나올 수가 없는 차트입니다. 이거 2,000원에서 한 6, 7,000원 전후 오랜 기간 동안 들고 있었죠. 물량을 틀어쥐고. 그러니까 대주주 비중이 적고 그 기간 동안 이름도 여러 번 바꿨죠. 지금 중요한 거는 300% 오르고 30% 빠진 종목 과연 여기서 어떻게 대응하느냐는 겁니다. 이 구간에서 내려오면서 여러분 이격도 좁아졌습니다. 따라오고 있죠. 좁아집니다. 좁아지면 나중에 급등 아니면 급락입니다. 지금처럼 약간 애매할 때 미리 여러분 대응 전략을 짜야 됩니다. 좀 지루하죠? 이럴 때 휴림로봇 큰손 세력, 공매 세력 대응 전략입니다. 시나리오와 타점, 매매 전략과 신호포착 패턴을 분석하는 방법. 과연 지금이 매집 단계가 어디까지 와 있는지 숏 커버인지 스퀴즈인지 확인하는 방법입니다. 010-3158-8575. 휴림하고 R 리포트로 보내시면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실시간 대응방이 있습니다. 휴림 관련 매매 신호라든지 차트 분석, 이슈 분석, 속보, 주식 교육도 시켜드립니다. 구독하신 분들 승인 문자 보내시면 텔레그램 방에 입장시켜드립니다. 그리고 휴림은요, 12월에는 제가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위아래로 얼마 있으면 제가 변동성이 나타난다는 거 말씀드렸죠. 문자 신호를 통해 타점을 공유해드립니다. 이 박 대표가 예전에 썼던 문자 샘플이거든요. 010-3158-8575. 문자로 휴림이라 보내시면 타점을 문자 신호로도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 대표의 무료 탭 서비스 3종 세트입니다. 먼저 대응전략 리포트, 휴림 R이죠. 큰손과 공매 세력들의 매매 전략, 시나리오 타점이 공유되고요. 두 번째, 구독하신 분들 승인 문자 보내시면 텔레그램 방에 입장시켜드리고 휴림이라 보내시면 타점을 문자로도 공유해드립니다. 이런 모든 무료 서비스는 010-3158-8575 여기로 신청하시면 되고요. 자료가 안 들어온다. 스팸 문자 확인하시고 한 번 더 보내주시고 이메일 주소를 보내시면 요청하신 자료를 그쪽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만만치 않죠. 여러분 대응하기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제가 휴림을 워낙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계시고 개인들이 선호하는 종목이거든요. 제가 쓰던 프로그램 지금도 쓰고 있습니다. PB 때부터 써왔던 트레이딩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중요한 거는 여기 신호가 뜬다는 거예요. AI가 들어가 있어서. 저도 리포트를 만들지만 자동으로 신호가 뜨는 프로그램입니다.
이 프로그램에 여러분의 계좌 내역을 입력합니다. 보유 종목, 각각의 비중, 매수가, 현금 비중, 그리고 매뉴얼을 공유해야 됩니다. 이거를 스마트폰이나 USB에 다운로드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하실 일은 한번 다운로드 해야 되니까 오시는 겁니다. 문자로 방문이라 보내시면 일정은 제가 잡아드리고요. 편한 일정, 그 다음에 USB라 보내시면 이거는 저희가 따로 준비하겠습니다. 무료로. 방문 혹은 USB로 보내시면 돼요. 단타나 스윙하실 때 아니면은 중장기 투자자분들도 추가 매수, 추가 비중 줄이거나 늘릴 때 유효한 프로그램입니다. 제가 검증을 해봤어요. PB 때도 이거 90%까지 확률이 맞습니다. 높은 확률이죠. 방문 그리고 USB라 보내시면 준비합니다. 다운로드 하실 분들 스마트폰은 그냥 갖고 오시면 되겠죠. 그리고 제가 토요일마다 참석하는 회의가 있습니다. 사모펀드 매니저나 마스터 PB, 외국계 증권사 직원이나 애널리스트, 저희끼리 모여서 리포트를 만듭니다. 말하자면 따끈따끈한 이슈가 들어있는 정보 리포트죠. 세력의 수급이나 매매 종목, 관심 종목, 미공개 이슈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주간 단위로 매주 나가는 리포트거든요. 이거를 공유해 드릴 건데 대신 여러분 이거 정보라 보내시면 되는데 선착순 300명입니다. 영상을 후반까지 보신 분들 중에 소수 인원한테만 공유해 드립니다. 정보가 아무래도 희소가치가 있잖아요. 너무 공유가 많이 되면 안 됩니다. 300명입니다. 세력의 수급, 미공개 정보, 매매 종목, 관심 종목, 얼마큼 사고 얼마큼 파는 건지 정보라 보내시면 제가 보내드리고 주간 단위 리포트니까 서두르셔야 됩니다. 마감이 금방 되거든요. 방문 일정 한번 잡으시고요. 보내셔서 그 다음에 USB 저희가 이거는 준비합니다. 무료로. 그 다음에 정보 리포트 선착순입니다. 300명 한정이고요. 위클리 주간 단위 리포트니까 이게 300명이 순식간에 차니까 빨리 신청하셔야 됩니다. 정보라 보내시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휴림이 보시면은요, 여전히 사자가 많죠. 근데 주식은 현재 빠지고 있는 중입니다. 분봉 보시면 내려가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이게 빠지는데 사자가 많이 대놨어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얘네들이 장난을 치는 겁니다. 마치 올라갈 것처럼 매수가 많아서. 잘 모르는 개인들은, 주린이분들, 와 이거 사자 많은데 올라가지 않을까? 삽니다. 그때 물량을 떠넘긴다는 얘기입니다. 올라갈 때 반대겠죠. 마치 매도가 많은 것처럼. 그리고서 물량을 잡아먹습니다. 위로 전부 다 물량이 나오겠죠. 매도가 많으니까 빠질 것 같으니까 개인들이 내놓을 겁니다. 그 물량을 다 받아 먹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게 장난질을 쳐요. 얘네들이 호가 갖고. 이건 돈이 안 들어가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물량 쌓아놓으면 됩니다. 사자 밑으로 깔아놓고. 공개되는 게 10개밖에 안 되잖아요. 저 밑에 깔아놓고 저 위에 된다는 얘기입니다. 절대로 근데 속일 수 없는 거는 차트라고 그랬죠. 제가. 돈이 들어가는 거니까. 이거는 못 속입니다. 딱 나오잖아요. 벌써. 급등이 나왔습니다. 양봉 나오죠. 음봉 별로 안 나왔고 지금 빠졌습니다.
고점 뚫고 갈 것인지 횡보할 것인지 밑으로 뺄 건지 뺐다가 어디서 올라올 건지 찍고 어디서 빠질 건지 이런 거죠. 그러니까 고점 매도, 저점 매수. 여기다가 공매도까지 개입이 됐습니다. 상당히 많은 공매도 물량이 있어요. 그래서 급등이 나오거나 급락이 나옵니다. 기회로 활용해야죠. 할 수 있는 게 추가 매수할 수 있는 게 예상 가능한 시나리오와 타점, 리포트와 텔레그램, 무료 텔레그램방에 공유해드리고요. 문자로 휴림이라 보내시면 SMS 문자를 통해서도 타점을 공유해드립니다. 분명히 말씀을 드리지만 연봉으로 봤을 때도 그렇고 제가 토요 회의에서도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 휴림로봇 이거는 분명히 주인이 있는 주식입니다. 그런 얘기 많이 하죠. 대주주 비중이 아주 적고 이름을 여러 번 바꿨습니다. 강남에 개인 큰손이 물량을 틀어쥐고 있습니다. 거의 60% 가까이 됐다는 얘기가 있어요. 물량이. 두 번째는 뭡니까? 휴림에 있는 실질적인 대주주 김진우입니다. 얘가 시비를 두고 있습니다. 얘네들이 한통속이죠. 여기에 검은머리 외국인도 등장합니다. 얘네들의 목적은 뭐죠? 개인들한테 싹 떠넘기고 도망가는 겁니다. 수익 챙겨서. 지금 여기 올라갈 때 뭐였습니까? 개인들의 심리가 반영이 되죠. 여기 개인도 한몫했습니다. 큰손 세력은 저가 매수했을 뿐입니다. 개인들 포모의 심리가 반영이 된 거죠. 그리고 공매도, 숏 커버가 스퀴즈로 바뀐 겁니다. 이 개인들이 희생양이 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심리 때문에 그래요. 내려갈 때는 피어죠. 쫓아가 팝니다. 올라갈 때는 FOMO, 쫓아가 사는 거죠. 반대로 매매하는 거죠. 공포일 때 사고 FOMO일 때 팔아야 되는데 FOMO일 때 사고 피어일 때 팝니다. 지금 어떤 매물이 나올까요? 꺾였잖아요. 실망 매물이나 로스 컷 물량이 나옵니다. 이거를 큰손 세력들이 저가 매수하고 있다고 그랬죠. 그리고 공매 세력들이 숏 커버하고 있습니다. 이런 플로우를 알아야 돼요. 프로세스를. 박 대표가 그래도 PB 생활도 오래 하고 펀드 매니저 오래 했으니까 이런 거 알려드린 겁니다. 만만치 않은 종목입니다. 왜냐하면 기관 외국인이 갖고 있는 게 아니고 큰 손이 물량을 틀어주고 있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훨씬 더 대응이 어렵습니다. 절대로 혼자 대응하지 마시고요. 리포트, 그다음에 무료 텔레그램방, 휴림이나 보내시면 문자를 통해서도 타점을 공유해드립니다. 그리고 아울러서 트레이딩 프로그램, 개인적으로 봤을 때 이것도 굉장히 유효한 프로그램입니다. 프로그램 안에 개인 종목이 100개까지 입력이 돼요. 그러니까 모셔서 입력하시고 다운로드 하시고 방문, USB 이렇게 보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정보 리포트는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300명 선착순입니다. 이것도 많이 공유해 드리는 겁니다. 주간 단위 리포트니까 여러분 300명이 금방 마감이 되니까 빨리 신청하셔야 돼요. 정말 중요한 노출이 안 된 수급이라든지 관심 종목, 세력들의 매매 큰 손들의 종목, 미공개 이슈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박 대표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